시경 탕지습 두 번째. 팔. 장강과 한수 강한. 강한 부부하니 무부도도로다. 비안 비유라 회의 레군이라. 기출 악어하며 기설 기설 아여하니 비안 비서라 회의 레폰이라. 장강과 한수가 넘실넘실하니 병사들이 도도히 따라 내려가도다. 안일하게 하며 놀러가는 것이 아니라 회의를 와서 찾으려 함이라. 이미 우리 전차를 출동시키며 이미 우리 깃발을 설치하니 안일하게 하며 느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회의를 와서 치려고 함이라. 강한 상상하니 무부 광광이로다. 경영 사방하여 고성 우왕이로다. 사방 기평하니 왕국 서정이로다. 심히 유쟁하니 왕심 제녕이셨다. 장강과 한수가 콸콸 흐르니 병사들이 씩씩하고 씩씩하도다. 사방을 경영하여 왕에게 성공을 고하도다. 사방이 이미 평정되니 왕국이 다행히 안정되리로다. 이에 전쟁이 있지 아니하니 왕의 마음이 곧 편안해지셨도다. 강한 지호에 왕명 소호하사 식벽 사방하여 철하 강토하신든 비구 비극이라 왕국 레극하시니 우강 우리하여 지후, 지우 남해로다. 장강과 한수 물가에 왕이 소호를 명령하시어 사방을 개척하여 우리 강토를 구획하심은 병들고 위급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왕국에 가서 모범을 취하도록 하심이니 큰 경계 작은 경계를 다스려서 남해까지 이르렀도다. 왕명 소호하사 레순 레선하시다. 문무 수명이실세 소공 유한이르니 무왈 여소자어다. 소공 시산이라. 조민 윤공이면 용석 이지하리라. 왕이 소호를 명령하시어 두루 다스리고 선포하도록 하셨도다. 문왕과 무왕이 천명을 받으실 적에 소공이 줄기가 되셨으니 나 때문이라고 말하지 말고 소공과 같이 할지어다. 내가 공을 열어 민첩하게 한다면 너에게 복을 내려주리라.
이이 규창과 거창 이류하며 고우 문인하여 석산 토전하노니 우주 수명하여 자소 조명하노라. 호배 개수하니 천자 만년이소서. 니게 옥술장과 검은 기장술 한 동이를 내려주며 문덕을 지닌 사람에게 고하여 상과 전토를 내려주노니 주나라에 가서 명령을 받아 소공이 명령을 받았던 것으로부터 하라. 소호가 절하면서 머리를 조아리며 천자께서 만년토록 장수하소서. 호배 개수하여 대양 왕휴하여 작소공고하니 천자 만수하소서. 명명천자 영문불이하시며 시기 문덕하사 흡차 사국하소서. 소호가 절하고 머리를 조아려 왕의 아름다운 명령에 답하여 칭송해서 소공의 종묘 제기를 만들어 완성하니 천자께서 만수무강하소서. 밝고 밝으신 천자께서 훌륭한 소문이 그치지 아니하시며 문덕을 베푸시어 이 사방 나라를 흠뻑 적시소서. 구. 떳떳한 무력 상무. 혁혁명명히 왕명경사 남중태조 태사 황보하사 정하 육사하여 이수 아융하여 기경기계하여 해차 남국하시다. 빛나고 빛나며 밝고 밝게 왕이 대신 가운데 남중이 시조인 태사 황보에게 명령하시어 우리 여섯 군대를 정돈하여 우리 무기를 수리하여 이미 공경하고 이미 경계하여 이 남쪽 나라를 은혜롭게 하시었네. 왕위 윤씨하사 명정백 휴보하여 좌우 진항하여 계야 사려하여 솔피 회포하여 성차 서토하시니 분류불처하여 삼사 취서로다. 왕이 윤씨에게 이르시어 정나라 제후인 휴보에게 명하여 좌우로 대호를 베풀어서 우리 부대를 경계하여 저 회수 물가를 따라가 이 서주 땅을 살피도록 하시니 살, 머무르지 않고 거처하지 않아 세 대신들이 일에 나아가도다. 혁혁업업하니 유암, 유엄천자 샀다. 왕서 보작하사 비소 비유하시니 서방 역소로다. 진경 서방하니 열외 여정하여 서방 진경이로다.
빛나고 빛나며 대단하고 대단하니 위엄 있는 천자이시로다. 왕이 천천히 편안하게 가시어 빠르지도 않고 놀지도 않으시니 서주 지방이 연이어 요동하도다. 서주 지방을 진동하, 진동시켜 놀라게 하니 우레와 같고 번개와 같아 서주 지방이 진동하여 놀라도다. 왕분 걸무하시니 여전 여진 연어로다. 진궐 호신하시니 하며 효효로다. 포돈 회분하여 잉집 추로하니 절피 회포하여 왕사지소로다. 왕이 무력을 떨치시니 천둥치는 듯하고 진노하는 듯하도다. 호랑이 같은 신하들을 진군시키니 으르렁 으르렁 울부짖는 호랑이 같도다. 회수 물가에 군대를 두터이 포진시켜 나아가 추악한 오랑캐를 붙잡으니 깎아지른 저 회수 물가여 왕의 군대가 주둔한 곳이로다. 왕여 탄탄하니 여비 여한하며 여강 여한하며 여산 지포하며 여천 지류하며 면면 이익하며 불측 불극하며 탁정서국이로다. 왕의 군대가 많고 강성하니 나는 듯 날개를 치는 듯하며 장강과 같고 한수와 같으며 산의 밑둥과 같으며 냇물의 흐름과 같으며 면면이 이어지고 질서 정연하며 측량할 수 없고 이길 수 없어 서나라를 크게 정벌하였도다. 왕유 윤색하시니 서방 기래로다. 서방 기동하니 천자지공이셨다. 사방 기평하니 서방 레정이로다. 서방 불회언을 왕왈 황기라 하시다. 왕의 도가 믿음직하게 성실하시니 서주지방이 이미 왔도다. 서주지방이 이미 함께하니 이는 천자의 공이시도다. 사방이 이미 평정되니 서주지방이 와서 조회하도다. 서주지방이 여기지 아니하자 왕이 돌아가자고 말씀하셨네. 십. 하늘을 우러러 첨앙. 첨앙 호천하니 즉불아해라. 공전불령하여 강차 대려셨다. 박미 유정하여 삼인기체하니 모적 모질이 미유 이계하며 죄고 불수하여 미유 이치, 이추로다.
하늘을 우러러보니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지 아니하므로 심히 오랫동안 편안하지 아니하여 이렇게 큰 어지러움을 내리셨도다. 나라가 안정됨이 없어서 선비와 백성들이 병드는데 해충의 해침이 가라앉아 다음이 없으며 제 그물을 죄 그물을 거두지 아니하여 평온하, 평온하여 나음이 없도다. 인유토전을 여반 유지하며 인유민인을 여복 탈지하며 차의 무죄를 여반 수지하며 피의 유죄를 여복 열지로다. 다른 사람이 소유한 토지를, 토지를 내가 도리어 소유하며 다른 사람이 소유한 인민을 내가 도리어 빼앗으며 이 마땅히 죄 없는 사람을 내가 도리어 잡아거두며 저 마땅히 죄 있는 사람을 내가 도리어 놓아주도다. 철부성성이어든 철부경성하나니라. 의궐천부 위효 위치로다. 부유장설이여 유려지계로다. 난 비강자천이라. 생자 부인이니라. 비교 비회는 시유 부신이라. 명철한 남자는 성을 이루지만 명철한 부인은 성을 무너뜨리네. 아름다운 저 명철한 부인이 올빼미가 되고 솔개가 되는구나. 부인이 긴 혀를 가짐이여 재앙의 사다리가 되도다. 어지러움이 하늘에서 내린 게 아니라 부인으로부터 발생하네. 교훈이 아니며 가르침이 아닌 말은 이 부인과 내시의 말이니라. 국인 기특하여 참시 경배하든 기왈불극일이요 이호 위특고 하나니 여고 삼배를 군자 시식이라. 부무 공사언을 휴기 잠직이로다. 남을 궁지로 몰아 해치고 변덕스러워 참소로 시작하였다가 마침내 위배되면 어찌, 어찌 끝이 없다고 이르겠는가. 이것이 어찌 잘못이 되느냐고 하나니 장사가 세곱 이익을 남기는 것을 군자가 이해 아는 것과 같다네. 부인은 공적인 일이 없는데 누에치고 배짜는 일을 쉬고 있구나.
천하 이자며 하심불부요 사이 개적이요 유여 석이 하나다. 부조 불상하며 위의 분류하며 인지 운망이니 방국 진최로다. 하늘은 어찌 꾸짖으며 어찌 신은 부유하게 하지 않는가. 너의 큰 오랑캐를 놓아두고 남한을 서로 꺼리도다. 상서롭지 못함을 가엽게 여기지 않고 위의가 좋지 아니하며 착한 사람이 없으니 나라가 들끈기어 병들겠도다. 천지 강망이여 유기 우위로다. 인지 운망이여 심지 우위로다. 천지 강망이여 유기 기의로다. 인지 운망이여 심지 비의로다. 하늘이 죄의 그물을 내림이여 넉넉하기도 하구나. 착한 사람이 없음이여 마음이 근심하도다. 하늘이 죄의 그물을 내림이여 가까워졌도다. 착한 사람이 없음이여 마음이 슬프도다. 필불 함천이여 유기 심으로다. 심지 우이여 영자 그물이요 부자 아선이며 부자 아후로다. 망막호천이나 무불 극공이시니 무첨 황조면 식구 이후리라. 퐁퐁 위로 솟아나오는 샘물이여 깊기도 하구나. 마음이 근심하며 어찌 지금부터이겠는가. 환란이 나보다 먼저도 아니하였으며 나보다 뒤에도 아니하였구나. 아득하고 아득한 하늘이지만 굳세게 해주지 아니함이 없으시니 위대한 조상을 더럽히지 아니하면 내 후손을 구제할 수 있을 것이라. 십일. 소공과 하늘 소민. 민천지리라 천독 강상하사 전하 기근하여 민졸 유망하여 악어어 졸황이로다. 하늘이 매우 위엄이 있으므로 하늘이 두터이 환란을 내리시어 우리를 기근으로 병들게 하여 백성들이 모두 떠돌아 없어져 우리 중앙과 변방이 다 황폐하였네. 천강 죄고하사 모적 내홍하며 혼탁 미공하여 괴계 회율이언을 실정이 아방이로다. 하늘이 죄의 그물을 내리시어 해치는 자가 안으로 무너지게 하며 어지럽혀 망치는 자가 공손하지 아니하여 어지럽고 간사한데 진실로 우리나라를 다스려 태평하게 하도다.
고고자잘한 증부지 기점하고 긍긍 어법하여 공전불령하니여 아위 공평이로다. 완강하고 거만하며 훼방하는 사람은 일찍이 그 결점을 모르고 조심조심하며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여 심히 오래 편안하지 못한 사람은 우리 지위가 심히 낮아졌도다. 옆이 세한에 초불 괴무하며 옆이 서저하니 아상 차방한데 무불 괴지로다. 저 해가 가뭄에 풀이 무성하지 못한과 같으며 저 물 위에 떠있는 마른 부평초 같으니 내가 이 나라를 살펴보니 어지럽지 아니함이 없구나. 유석지부에 불여시하며 유금지구도 불여자로다. 피소 사폐연을 호부자체요 직경사인하라. 옛날 부유할 때에는 이와 같지 않았으며 이제 병이 든 것도 이처럼 심한 적은 없었도다. 저는 거칠고 이는 고운데 어찌 스스로 물러나지 않는가. 오로지 망연자실하여 오래 끄노라. 지지가르를 불은 자빈하며 천지가르를 불은 자중하나다. 부사해으라 직경사홍하니 부재 아군가. 연못물이 마름을 물가로부터 한다고 말하지 않으며 샘물이 마름을 가운데로부터 한다고 말하지 않네. 이 해로움이 넓음으로 오로지 망연자실하여 오래 끄니 내 몸에 재앙이 미치지 않겠는가. 석성화, 석선왕 수명엔 유서, 유여 소공의 일 벽국 백리러니 금야 일 축국 백리로다. 오호 애제라 유금 지인은 불상 유구와. 옛날에 선왕이 천명을 받을 때에는 소공과 같은 분이 있어 날마다 나라를 백리씩 개척했는데 지금 날마다 나라가 백리씩 줄어드네. 아 슬프다. 지금 사람들은 그래도 옛덕을 갖춘 사람이 있지 아니한가.